자, 28번 문제. 이 문제 굉장히 좋은 문제인 것 같다. 우리가 늘 풀었던 거지, 그치? 3월 모고에서 이게 하나씩 나오는데, 자, 절대값이 1보다 작을 때 하면 이게 전부 다 날리고, 여기서 y는, 그치, fx가 되는 거지. 요 극한값 gx가 fx가 된다는 얘기다. 자, 그 다음 x의 절대값이 1보다 크면, 1보다 크면은 이제 여기를 봐야 될 거 아니야, 그치? <clears throat> X의 2n으로 전부 다 나눠주면은 뭐가 남아? 2x제곱이 남지. 그래서 gx는 2x제곱으로 그림이 그려지겠죠. 1보다 클 때니까 요거 1, 요거 마이너스 1 잡아서 1 집어넣으면 2 나오니까 여기에서 등호는 안 들어갑니다. 요렇게 2차 함수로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프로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지. 그치? 요렇게 좌우. 야, 좌우 대칭이 아니네. <laughs> 자, 이렇게 그려주면 돼. <coughs> 자, 그 다음 1일 때. 1은 3분의 하고 되겠네. 3분의 보자. 1 집어넣으면 3 더하기 F1 요렇게 되겠죠. 요 값으로. 근데 여기서 F1이라고 하는 것은 x에다가 여기 1 집어넣으면 a 더하기 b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요 정도로 정리를 좀 해놓고, 그 다음 마이너스 1이 이 문제의 관건이야. 마이너스 1은 지금 짝수일 때 n이 홀수일 때, 이게 지금 봐봐. 모든 실수에 대해서 이 값이 존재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짝수일 때 홀수일 때 나눠주면 안 되겠지. 이 두 개의 값을 어떻게든 일치시켜서 하나의 값으로 만들어줘야 되겠지. 자, 그럼 짝수일 때 한번 계산을 해볼게. 짝수일 때 계산을 해주면 짝수는 3분의 3 더하기 f-1 이렇게 나올 거고, 홀수일 때는 요게 홀수 마이너스 1하고 플러스 1 사라지고, 그치? 마이너스 1하고 요거는 플러스 2네요. 그래서 1 더하기 f-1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이게 번갈아 가면서 홀짝홀짝 나오면은 값이 존재하지 않잖아. 그래서 두 개가 일치해줘야 된다. 두 개 일치하려면 얘가 지금 1 더하기 3분의 f-1인데 요게 결국 얘하고 얘, 이거하고 3등분으로 나눈 거하고 똑같아야 되니까 f-1은 뭐가 돼? 0 돼버리지, 그지? 직관적으로 할 수 있지. 얘가 0입니다. 되겠습니까? 그럼 결국은 우리가 이게 지금 G함수 구하는 건데 요 부분이 0이잖아. 요 부분이 0이잖아. 그래서 결국은 1 남는 거 보이지? <coughs> 그래서 여기서는 <clears throat> g-1이 1이다 라는 사실을 알 수 있지. 그럼 G함수가 <coughs> 여기서 위에 1에서도 한번 보자. 1에서도 F1, A 더하기 B. 요거 가지고 활용할 수 있겠다. F-1이 0이거든? 이거. F-1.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요렇게 나와.
이게 0이야. 그러면 a 더하기 b 얘도 0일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요거에 1로 바뀌겠지. 얘가 0이니까. 그러면 결국은 g 함수에서 x에 1 집어넣으면 y 1 나온다는 거니까 여기서 또 g1은 1이다. 이걸 또 발견할 수 있죠. 그럼 여기에서 1은 1이다. 여기 점 찍고 마이너스 1도 1이다. 점 찍고 여기가 1, 여기가 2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죠? 자, 우리가 여기까지 정보를 이제 정리를 좀 해주면, 자, 여기 점 두 개 왕점 있어. 그리고 1 바깥쪽, 마이너스 1 바깥쪽에서는 2차 함수가 gx로 존재하고, 그지? 그럼 벌써 여기서 g2는 알았지? 1 오른쪽이 여기 뭐 대충 2가 있을 테니까 여기 2 대입하면 g2는 8이야. 그래서 이 앞에 값만 구하면 돼. 자, 요 사이에 껴있는 거, 요 껴있는 함수 gx는 ax 세제곱하고 a로 묶으면 여기에서 봐봐. 여기 b가 마이너스 a랑 똑같으니까 빼기 x 이렇게 되겠지. 2차가 없으니까 얘 원점 대칭이고 근은 0, 그 다음에 1, 요 마이너스 1, 여기선 뚫려 있어야 되겠지. 그치? 요렇게 세 개가 근인 거야. 최고차 계수 a는 문제에서 양수라고 얘기했으니까 얘가 결국은 요렇게 돼야 돼. 원점 대칭으로 요렇게 요렇게. 선생님이 그냥 낮게 그렸어. 낮게 그렸는데 이렇게 됐을 때 봐. K는 뭐라고 했냐면 자연수라는 조건이 있어. 그럼 얘를 막 그리는 게 아니고 자연수. 여기서 요렇게 그리면, 자, 색깔을 파란색으로 한번 바꿔보자. 파란색으로 이렇게 그리면 점 두 개에서 만나니까 실근의 개수가 두 개인 거야. 근데 여기서 만나는 점의 개수가 한 개가 돼야 되잖아. 그치? 그러면 자연수 1에서는 실패했지. 그 다음에 자연수 2 보면 2도 사실 실패야. 여기가 뚫려있고 여기가 뚫려있잖아. 그래서 요렇게 해서 상수함수가 지나가면은 교점이 아예 안 생겨. 그 다음에 3. 3 요렇게 지나가면 교점이 두 개야. 그럼 이렇게 되면은 실근이 하나가 생길 가능성 자체가 아예 없는 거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머지는 변형할 수 없어도 결국 변형할 수 있는 건 뭐야? 변형할 수 있는 거는 요 3차 곡선 요 아이란 말이야. 요 3차 곡선 요 녀석이 어떻게 되면 돼? 여기서 얘를 높이면 되지. 자, 얘를 늘릴 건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일단 위로 한번 쭉 올려볼게. <laughs> 쭉 올려봤어. 자, 얘 봐봐. 올리고 조금 낮추고 요렇게 요렇게 만들었어. 지금 요렇게 만든 게 지금 뭐야?
요게 아까 자연수 2가 지나가면서 실근의 개수가 없었잖아. 근데 얘 극대값이 2까지 올라와주면, 딱 2까지만 올라와주면 요때 실근이 하나 생기지. 어차피 위 가능성 없고 1 지나면서 가능성 없고, 그치? 이미 점 두 개가 있으니까. 요 방법밖에 없는 거야. 그럼 여기서 발견한 게 뭐냐면 극대값이 2가 된다는 거지. 얘가 언제 극값을 가지는 건지는 요거를 우리가 미분해주면 되잖아. A는 그대로 두고, 그치? 3x제곱 빼기 1. 그럼 얘 언제 0 나와? 요거 읽을 수 있지. x가 누구일 때? 풀마 루트 3분의 1일 때 0이지. 그럼 그 중에서 풀마 중에서 누가 중요해? 그치. <coughs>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일 때 극대값 2를 가지는구나. 요 식을 통해서 우리가 a를 구해주면 되잖아. 극대값 2 가진다. A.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을 세제곱하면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플러스 루트 3분의 1 이렇게 되잖아. 그치? 그래서 여기에서 얘를 아래 위로 3을 곱해줘서 통분을 해주면 결국은 2 a 곱하기 3루트 3분의 2 이렇게 되니까 약분해서 여기가 1. 그럼 a는 어떻게 된다? 3루트 3 되는 거지. 됐습니까? 그래서 양수 a 값을 구해낸 거죠. 다 했어. 그러면 봐. Gx가 이 3차 곡선이 3루트 3이 계수고 x제곱 빼기 x 이렇게 만들어졌잖아. 그때 마이너스 2분의 1을 집어넣으래. 그럼 3루트 3, 아이고 여기 세제곱, 마이너스 2분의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8분의 1 더하기 2분의 1. 그럼 얘는 8분의 3 곱하기 3루트 3이 되는 건데 여기에다가 아까 구한 G2 8을 곱하라는 거잖아. 그럼 얘를 날리면 되겠지, 그치? 그럼 남는 숫자 둘이 곱하면 9루트 3이 되겠지. 이렇게 정답을 구해주면 되는 거야. 됐지요? 자, 얘는 절대값이 1보다 작기 때문에 반드시 마이너스 1 초과 1 미만에만 그려야 됩니다. 요 구간만 요렇게 그려줘야 되는, 그치? 원점 대칭인 3차 함수가 되는 거지. 잘 이해했지?